안녕하세요. 오늘은 게발선인장 그동안 꽃망울이 얼마나 올라왔는지, 또 그 꽃망울이 올라온 이후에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어떤 분은 가을에 꽃을 핀 게발이 지금 꽃을 그냥 후두둑 실내에 들여놔서 그런가 후두둑 떨어뜨리고 몇 개 피지도 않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영상을 찍어봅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꽃망울들이 많이 커졌죠. 다 커졌다고 하더라도 얘네들을 갑자기 아 이제 꽃 피니까 안으로 들여야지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꽃망울이 클 때까지 계속 베란다에 놔주셔야 돼요. 얘네들이 꽃눈이 분화돼서 이렇게 꽃망울을 얻었으니까 이제 저온 처리는 필요하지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갑자기 실내로 들이면 이런 차가운 환경에 있다가 갑자기 따뜻한 데로 오면은 얘네들이 이제 먹고 살기 편하면 꽃망울을 터뜨리지 않고 꽃을 떨궈서 버린다고 합니다. 얘네들이 이 꽃을 피우는 거는 자기가 죽을 것 같으니까 대부분이 꽃을 피워서 자손을 번식하려고 하는 그런 욕심 때문에 꽃이 생긴다고 해요. 자기가 죽기 전에 꽃을 피우고 죽는 거죠. 그래서 환경이 좀 안 좋은 환경에 계속 있어야지 끝까지 꽃을 피우려고 노력을 한대요. 근데 먹고 살기 좋으면 이 꽃을 그냥 다 떨궈내고 자기가 그냥 성장하는 데다가 힘을 쏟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줄기만 왕성해지는 거죠. 이미 꽃을 떨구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아직 베란다에서 들여오지 마세요. 한두 개 피다가 그냥 떨어졌다고 하시는 분들, 근데 그래도 미련이 있으신 분은 일단은 또 다시 그 네 가지를 해주셔야 돼요. 꽃눈이 다시 올라올 때까지 저온 처리와 단일 처리, 또 말, 물말림 등등을 다시 해주셔야 돼요. 근데 어쨌든 지금 현재로서는 다시 시도 한번 해보시고 베란다 온도만 뭐 칠, 팔 도 이하로 떨어뜨리지 않을 수 있다 하시면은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꽃눈이 올라올 때까지 시도하셔서 성공하시길 바라고요. 이제 한파가 오면 그때 그 온도 관리에 좀 더 신경을 써주세요. 어쨌든 지금 이것도 다 큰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꽃망울이 이렇게 지금 두 개나 세 개로 올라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세 개일 경우에는 요거 하나를 따주시는 게 좋다고 하네요.
세 개일 경우에는 얘가 있으면 오히려 이 두 꽃이 피는데 방해가 된다고 합니다. 이게 두 꽃도 성장하기 어렵고 서로 나눠 가지려니까 힘들다고 하고요. 지금 저도 이제 굉장히 뽀송한 상태잖아요. 근데 이제는 이 정도 올라왔으면 영양제를 조금 열 개 타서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꽃이 꽃망울이 올라오면 제가 물을 조금씩 양을 늘려주시라고 했잖아요. 양을 늘려주실 때 그 물에다가 요런 영양제, 수용성 영양제 요런 것도 있고 요런 것도 있는데, 대략 물 일 리터에 요런 수용성 그 영양제를 삼분의 일이나 아니면 조리개 한 통에 삼분의 일 정도 넣어서 희석을 해서 뿌려주시면 좋습니다. 이제 꽃망울이 꽃을 피우기 직전까지 가거나 뭐 살살 피기 시작했을 때는 이제 실내로 들여서 보고 싶으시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그냥 하루아침에 들이는 게 아니라 온도차를 또 변화를 얘가 감지하면서 적응을 할 시간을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 한 사, 오일에서 일주일 정도는 뭐 밤에만 살짝 들인다든지 하룻밤만 재운다든지 그런 식으로 시간을 점차 늘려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실내로 들일 때는 낮에 들이시지 말고요. 되도록이면 이제 밤에 뭐 아홉 시 이후나 뭐 열 시 이후에 이렇게 들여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다시 내주시고 햇볕이 있는 곳에 내주시고요. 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또 꽃도 오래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하루아침에 들여놓으면은 온도차에 의해서도 그렇고 또 얘는 습한 것을 좋아하는데 너무 건조해도 또 이 꽃을 다 말라 비틀어져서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홈이 있는 화분 받침에 물을 붓고 그 위에 화분을 얹어 두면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화분 받침에다가 작은 돌들을 올려놓고 물을 부어서 그 위에 화분을 얹어주면 건조한 공기를 조금, 어, 촉촉하게 해주나 봐요. 수분 보충이 돼서 건조함을 달래주면 그 꽃이 말라서 비틀어져서 떨어지는 일이 덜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꽃도 오래 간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얘기한 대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분명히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성공하시길 바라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